드라누님이 조수로 보이나? 그렇게 해픈 줄 알아? 지금 다 신드라 지금 신드라 is 렐 이성 스타트 하고 싶은데 그죠? 이신가렐 이성 스타트 엄청 바라는데 사람들이. 나이스 조심. 물론 삼성 안 찍고요.
건드리지 말랬지.
제발. 안 찍혔잖아. 조진복원. 템이 너무 예뻐서 그냥 팔협지는 그냥 운이 없네. 판도라를 먹었는데 템을 다 써버렸네. 템이 너무 예뻐서. 이게 말이 안 돼. 이렇게 템 뜨면 안 돼. 파워 3만 몇 차이나. 운이 좋은 건지 없는 건지. 아 사실 그냥 말이 안 되는 거죠. 기물간 밸런스 차이가 너무 심해. 내가 말했잖아. 안 나온다니까 이거. 진짜로 신드라를 팔고 뭐 혼돈을 찾아? 평생 일성이다 그러면. 빌드업을 신드라 이성으로 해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. 그냥 8레벨에 롤 칠 때 겨우 이성 붙거나 안 붙어. 그러면 이제 그냥 빌드업 망해가지고 아 이건 뭐 그러면 신드라 안 붙어서 졌다? 약간 그렇게밖에 얘기할 수가 없어. 이거는 엎치면 안 돼. 신드라 확률 높여. 4레벨에서. 다음 턴에 4렙 상점 봐서 신드라 이성 보고 그 다음에 엎치고 아리까지. 아, 안 붙었어? 벌써 인생 열심히 사는 라인이네.
이렇게 반짝반짝 빛나는데 겸손하기도 어렵지.
진짜 뭐 여름방학 특강 드리겠습니다. 팔협직 엎친 이유. 연승 중인데 이제 기준을 좀 설명을 드릴게요. 10원 이자만 깨져. 그러면 연승 중에 충분히 투자할 만하다. 방학 3일 남았어? 그것도 여름방학 특강이잖아. 며칠 남든. 그림자 분신 신드라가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 고조가 너프돼서. 신드라 핵심은 이 마저 감소시키는 게 3라까지 엄청 핵심이거든요. 4라부터는 메인 탱커 마저 감소보다 그냥 버스트 딜이 워낙 세가지고.
9레벨 넘어갈게요. 이거 이 봐. 그래서 과거 효율 좋잖아. 전성기 말자 거든요. 3라운드 말자 쓰고 가. 항티로 리롤 친스코 이겼습니다. 치감 하나 말긴 한데.
난 할 수 있어요.
쌀쌀쌀 쌀쌀하면 쌀게. 뭐 템이 없다고 보면은 나중에 내셔를 갈고 쇼진복원 세라핀하고 그래도 됩니다. 많이 셉니다. 예. 두 개 중에 하나 할 것 같은데. 별수는 수호자라고? 그리하자 그러면.
난 할 수 있어요.
그러니까 이게 저지불가 또 장점? 수호해. 이렇게 돼요.
익명의 후원자님 치즈 1000개 감사합니다.
그러니까 수호자 그냥 사기긴 해요.
장인 밥 먹을 때마다 팔튜브 보는데 1일 3영상 가능한가요?
니코가 체력 회복량이랑 보호막 흡수량이 있어가지고 그러실까요?
요즘 하루 두 끼 먹느라 힘듭니다.
아 영상은 제가 많이 좀 하려고 해도 지표면에 거의 지금 이거 안 좋을 것 같은데 딱 봐도. 아니 영상을 더 올릴래 올릴 수는 있는데 영상 소스가 없다는 표현이 맞는 것 같은데.
별빛으로 반짝이는 파티 시작해볼까?
스맵 좋다. 아니 이번 시즌 덱이 없어. 몇 개 없어서 그래요.
내 목소리를 따라와.
10렙도 저희는 생각하고 있어서. 아 사실 이런 판은 value하고 싶긴 한데.
넌 무엇을 위해 싸우지?
뭔가 value가 마려운 판, 그죠? 그래서 별에 살고 별에 죽죠. 요즘 팔별수 1등이 또 잘 잡히는 이유가 하나 있어요. 뭐냐 바로지. 바로 버프 먹은 팔별수 프리즘 때문에 팔별수 빨리 맞춰버리면 조합도 그냥 팔별수의 코부코 할아버지 끝이야. 보호막 너무 좋을 것 같네. value.
별수호자의 계획은 엇나가는 법이 없지.
뭐야, 신나갑시다. 아마 맞진 않는데 갑자기 좋은 것 같은데 그냥. 뽀삐 안 붙은 건 좀 아쉽네요. 별 파워 왜 이렇게 좋냐, 그죠? 얘도 진짜 저는 좀 신기한 게 왜 이건 별소자는 저격수 징크스한테 템을 줄 때 저격수를 안 받지? 뇌로 이해가 안 돼요. 그러니까 그냥 저도 외웠습니다. 생각을 하지를 마. 똑똑하면 안 되고 그냥 잘못 설계가 됐다. 이번 시즌은 좀 잘못 설계가 됐다. 그런 것도 좀 있는 것 같아. 설계 부분, 빌드업 설계나 그런 부분, 아이템 역할군이나 템 설계 쪽이 많이 잘못돼서 그래서 계속 나오는 불쾌감이 있는 것 같아. 거기에 기물라까지 더한 거죠.
익명의 후원자님 치즈 1000개 감사합니다. 장인 맛방까지 100개 칠만한 덱 있나요? 1000원어치 알려주세요.
우디레시해. 여기서
내 목소리를 따라와.
그냥 이렇게
얘들아, 진지한 표정.
돈 아낄게요. 10,000원이면 뭔 덱 추천해주냐고? 쏘고 말해. 쏘면 바로 추천해주니까.
별수 프리즈 5,500. 여기까지 하면 만 정도? 대우기 누님 이성이랑 아 value 너무 구리다 진짜.
다현님 슈퍼챗 5,300원 감사합니다.
이래서 value 안해.
커피 드세요.
아 다현님 커피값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시고요. 먹으면 좋죠. 예, 벨루스 할게요 이러면. 뽀삐 쪽에 하나 더 얹어주고 싶긴 하다. 벌레 얹어줄게요 뽀삐 쪽에. 별수 니코 증폭 효과가 너무 그 수호자랑 잘 어울리거든요. 그냥 별수 그냥 너무 세다.
반짝반짝 빛나는 게 어렵지.
그냥 제가 수저가 좋아서 이기는 것 같아요. 신드라 수저에다가 판도라도 먹고 그죠? 근데 판도라 안 먹어도 그냥 쇼진 복원이나 신드라한테 잘 맞는 템 스타트에다가 렐 붙어가지고 수저가 좋아서 이긴 거고, 뭐 잘해서 이겼다는 느낌이 안 드네. 카르마는 이런 식으로 빠르게 템포 굴려가지고 삼성 찍어야지 1등 되는 것 같아요. 지는 거는 크립 가져가지고 돈 모아서 이거 두 개 붙이고 완템이 없어도 그렇거든요. 코어템 있으면 그냥 이길 것 같아요. 회복기 있어. 아 그냥 잡는다. 그냥 잡는다.
죽으니까 어때?
쉽게 잡죠?
깜깜하지?
아 저 새끼 뭐야. 카르마 잡아야 되는데.
지금 나랑 장난하자는 거냐?
싸우기 딱 좋은 날이네.
나도 좀 본다.
별빛으로 반짝이는 파티 시작해볼까?
아 난 보지마. 카르마만 잡으면 1등이잖아.
대박인데?
안 뜰 것 같아 카르마. 아 까비. 오기누님 떴거든요. 네 맡기죠. 그냥 이렇게 합시다. 베스트인 듯? 에. 나이스.
죽으니까 어때? 깜깜. 별빛으로 반짝이는 파티 시작해볼까?
뜨면 뛰어라. 1등 해라. 잠글게요. 예. 그냥 바루스한테 열매 옮기는 게 어때? 그게 좋아 보이는데. 그죠?
천동한테 왜 뽑아? 갑자기 유튜브 학습하지 마라. 근데 프리즘이 있어서 아 떴구나. 아 프리즘 어떻게 안되냐? 바루스 갑시다. 이거? 안되냐? 원준마 저건데? 원준마 만화 조금만 기다려줘. 두 턴 제가 버티면 될 수도 있어요. 아, 이기는 건 아닌 것 같은데. 많이 죽였다. 한 번 더 버틸 수 있어. 한 번 더 버틸 수 있어. 바루스 인피 들어갔는데? 지구인들아 힘을 줘. 파렵지한테. 수호자 말고 사통이었으면 됐냐고? 아 모르겠어. 자르반 만인판이라 소자가 안 좋았는데 또 그랩 가는, 10렙 가는 도중에 수호자 실드 때문에 뽀삐 일성으로 좀 value deck도 잡고 그죠? 별수로 리메이크 별수. 나이스. 궁 썼어. 뿡! 깔끔하게 2등까지. 이게 그러니까 같은 별수인데 왜 이런 결과가 나왔냐 이 싶을 수 있는데 그냥 빌드업이 잘못됐어. 그죠? 빌드업 수저가 저전에 못했다는 게 아니고 그냥 지금 약간 좀 정해져 있어서 그래. 거기서 오는 불쾌감이 그죠? 예.